결승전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엔아이 끝까지 무라타로 미는데요. 가보도록 하죠. 과연 이게 어디까지 통할 수 있을지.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비님은 네, 탄지로의 제니츠죠. 자, 그러나 무라타로 물방아에 이어서 저, 그리고 순간적으로 저 수면백이 참 좋아하거든요, 지금 엔아이님이. 자, 패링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강공 피해주는. 자, 탄지로로 성광백이 오는 거를 <laughs> 지금 엔아이님이 따버렸어요. 거리 싸움에서 잡기까지. 와, 잘하네요 진짜. 자, 추가 잡기는 들어가지 않았고요. 그러나 강공. 하나비님 입장에서 저것 때문에 서포터를 쓰면서 빠져나야 되는 게 진짜 눈물 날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게 이제는 빠져나올 수도 없고 호흡도 없고 체력도 없으니까 잡기 한번 넣어주는 플레이 좋아요. 그러나 한타에 끝나죠. 이미 체력이 너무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에나이님이 가지고 오고요. 자, 강공 매치. 아, 거리가 안 됐죠? 자, 지금 무라타로 리더 체인지. 자, 무라타로 그냥 와버리는데 이게 수면배기가 들어가긴 했습니다. 자, 가드 깨질 수도 있어요, 에나이. 자, 오히려 공격으로 푸는데 물방아에. 자, 수면배기 다시 한번 여기서 마지막 수면배기. 와, 지금은 <laughs> 히트수를 초기화시키면서 잡기를. 아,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너무 잘합니다 진짜 에나이님. 야, 여기서 그래도 성강배기, 사선배기. 자, 기술 이름이 백이기 때문에 백이면은 진짜 정말 탄지로가 줘야 되는 게 맞는데. 자, 강공! 거리가 짧아요. 네, 무라타 수준. 자, 여기서 재빠르게 배기까지 지금은 호, 네, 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좋아요. 하나비 거의 끝낼 거라고 보는데, 자, 일 대일 동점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일 대일 동점 따라가고요. 자, 확실히 지금 콤보가 초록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사선배기. 와, 이러면서 강, 네, 제니츠까지 한번 써주고요. 자, 엔아이 리더 체인지. 자, 병력 있어 써주면서 긁어주고요. 결국 들어가긴 했습니다. 근데 많은 데미지를 주진 못했어요. 자, 강공 넣어주면서 재미 보는 엔아이. 좋아요. 지금은 추가타 때리긴 어려웠죠? <laughs> 여유감이 상당합니다. 자, 여기서 와, 탄지로 콤보까지. 하나비도 만만치 않은데요. 강공 매치 피해주면서 하나비가, 자, 엔아이 결국엔 이득을 봅니다. 자, 평타 날려주고 이거 마무리 될 수 있어요. 무라타로 마무리. 와, 수면배기. 무라타 수면배기가 정말 이게 핵심이 돼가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공중 따내주고요. 엔아이. 자, 강공 막아줍니다. 자, 병력 있음, 병력 있음, 병력 있음 아파요. 이트스가. 와, 무라타 연기. 와, 이거 죽겠는데요? 와, 이 콤보는 정말 엔아이라서 보여줄 수 있는 완벽한 콤보. 물론 제니츠가 진짜 다 하긴 했는데 무라타가 한번 뛰어줬던 게 정말 컸습니다. 와, 이걸 이렇게 경기를 만들어주나요? 야, 진짜 가능합니다. 네, 무라타가 정말 좋아 보이기까지 할 정도의, 아, 필요하니까, 가능하니까 하는 거죠, 무라타를. 결승전 매치 아무리 하나비라고 할지라도 이런 플레이 보여주면 엔아이 앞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 하나비는 여기서 한번 오늘 처음으로 나와주네요, 루이. 자, 그리고 엔아이님은 사콘지를 꼈죠, 지금. 자, 경기 들어갑니다. 자, 이노스케가 있어서 또 아프고요. 사콘지가 한타 한타가 정말 센 캐릭터죠. 무라타가 진짜 기술이 거의 데미지가 제일 약한 편이라면 사콘지는 진짜 모든 호흡 기술이 가장 센 쪽에 속하고요. 그리고 이노스케도 상당히 막강합니다. 자, 덫까지 만들어주면서 양쪽에 덫을 깔아주면서, 근데 루이는 약간의 원거리가 있긴 합니다. 자, 물방아. 그러나 와, 지금은 역시나 강하죠, 사콘지. 영 대 일로 첫 번째 경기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노스케가 한번 따주고 이러면 사콘지 들어가죠. 물방아 끝까지 다 눌러주는 모션이죠. 자, 덫 깔아주고 한번. 자, 이거는 루이도 덫이 있는데 사콘지의 덫이 지금 더 무서워요. 자, 살목록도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니 지금은 야, 아 그래도 이노스케 한번 따내주고 살목록이 아까 덫에 사라져버렸죠. 자, 이건 좋습니다. 잡기. 원래 루이가 이런 플레이가 나와줘야 되는데 사콘지로 다 처단을 해주니까 진짜 이, 그렇죠. 각사내욕도 나와줘야 되고. 근데 뭐 데미지가 안 들어갑니다. 개방 가면서 체력 회복을 하고 있지만 그만큼 더 깎이고 있어요. 자, 이노스케가 물어주는 거를 놓치지 않고 사콘지로 따내주면 엔아이가 영 대 이까지 만들어줍니다. 와, 진짜 어마어마한데요. 엔아이 다시 한번 더 만들어주고 용소까지 덧 만들어주고 여기서 띄워주고. 아, 진짜 하나비 체력이 반밖에 없어요. 다시 한번 더 만들어주고 여기서 마무리까지. 엔아이가 오늘 결승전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진짜 날이 가면 갈수록 강해지는 유저네요. 저번 대회에서 삼, 사 위전으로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아, 그러나 오늘은 우승으로 보여주면서, 자, 이렇게 해서 제육 회 귀멸의 칼날 리그 마무리가 됐고요.